안녕하세요 여러분. 아, 지금 한 삼십 분 만에 다시 영상을 켰습니다. 아, 돌 한 점 소개하려고요. 자, 고가 한 삼십 정도 되는데 어, 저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. 한문, 한문 필기체를 갖다가 써놓은 듯한 작품인데요. 밑에 오래전에 파가 있었는데 지금 수마가 다 된 상태입니다. 아, 저도 이런 돌은 처음 봅니다. 그리고 뒤쪽에도, 뒤쪽에는 그냥 이렇게 보니까 돌질은 음, 옥석입니다. 피부가 정말 뭐 유리알처럼 수마 상태가 엄청 잘 돼 있습니다. 어, 오늘 느낌이 좋더니 어, 탐석 시작하자마자 한 삼십 분 됐죠. 아, 이 녀석을 한 점 만났습니다. 아, 얼핏 보면 필기체로 뭘 써놓은 것 같기도 하고 한문으로. 어쩐지 오늘 강에 나오고 싶더라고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저쪽 밑에 서강석도 하나 세워놨는데 그거는 좀 이따가 소개해 드릴게요. 아, 진짜 볼수록 신기합니다. 어, 여기 앞에 뭐 녹이 좀 묻었으나 이거는 뭐 녹 제거기를 사용하면 금방 뺄 수 있고요. 이야, 저도 탐석을 오래 해봤지만 이런 작품은 처음입니다. 아, 지금 영상으로는 잘 나오지 않을지 모르는데 제가 이거는 갤러리 가져가서 수반 연출을 해서 여러분께 다시 한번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아무튼 오늘 성공했습니다. 뭐야? 표시해두고 또 다른 녀석 찾아볼게요. <clears throat> 아, 이렇듯, 아, 이곳은 어, 공사하고 나서 어, 이 웅덩이가 있죠? 저 저수지처럼 했는데 강입니다. 어, 저기에 물꼬를 내느라고 여기를 이렇게 파헤쳐 놨죠.
그리고 엊그저께 두 시간가량 집중호우가 내리쏟은 영향인 것 같아요. 나도 여기 몇 번 왔었는데 저게 바닥에 보인 건 처음입니다. 깜짝 놀랐어요. 못 보던 돌들이, 아, 이거 정선 노을석인데, 아, 이것도 잘 나올 뻔했습니다. 아주 기분 좋은 출발입니다. <clears throat> 여기 보시면 이렇게, 아, 돌을 다 이쪽 가우로 이렇게 쌓아놨죠. 덩어리 큰 녀석들도 보이고 이렇게 작은 녀석들. 어, 이건 꼭 솜돌 같습니다. 길산도. 어. 와, 이것도 칼라 좋다. 여러분 여기 보세요. 호바 칼라석인데, 어, 칼라 진짜 예쁩니다. 아, 지금 비에 젖으니까 아, 돌이 막 보이기 시작하네요. 어, 노을석도 있고요. 아, 칼라석도 칼라 좋은 녀석들이 어, 상당히 많습니다. 오? 아, 이거는 좀 씻어 봐야 되겠는데요. 봉이 형! 형! 형, 이건 물 뿌려봐요. 형, 물 뿌려보고 여기도 봐요, 여기. 여기 돌 올려놨죠. 역시 칼라석이나 문양석은 어, 이렇게 비가 올 때 탐석을 하시면 아주 좋습니다. 일단 색도 선명하게 보이고, 으악!
아, 세필석도 아깝습니다. 산이 잘 나왔는데 여기가 지금 먹어서 쑥 파임이 생겼네요. 형, 그 앞에 칼라석 봐요. 칼라석. 야, 형, 여기도 칼라석 엄청 좋다 이거. 오늘 날씨도 시원하고, 아, 좋은 작품도 한 점 했고 기분 아주 좋습니다. 아, 지금 물이 줄으니까 저기 위에 보시면 지금 다슬기 잡느라고 난리들이네요. 아주머니들 아주 물속에 들어가서. 아, 이쪽 남한강 상류인 영춘 쪽은 음, 다슬기도 아주 많이 나는 곳이에요. 아, 모자이크가, 모자이크석이 사이즈가 상당하네요. 이 세필석도, 아, 세필은 잘 들어갔는데 물 상태가 너무 안 좋습니다. 아, 칼라 좋습니다. 덩어리가 커서 패스하겠습니다.
음. 우와, 칼라서 칼라 보십시오. 엄청납니다. 아, 비가 점점 빗줄기가 굵어지고 있습니다. 아, 이렇게 보시면, 아, 이게 호수처럼 생겼죠. 음, 호수는 아닙니다. 오, 야, 오늘 막 보인다, 형. 지금 또 한 점 했어요. 노을석. 이야, 잠깐만요, 여러분. 봉이 형, 형, 요거 뒤쪽, 요거 앞쪽.
야, 여기 어마어마하다, 이거.
어. 아, 간만에 탐석 나왔더니 그냥 좋은 돌들이 많이 보, 보이네요. 아, 저는 갤러리에 있는 것보다 이렇게 탐석하는 게 좋은데. 아, 여러분, 또 비가 너무 오니까 잠깐 영상 껐다가 비가 약해지면 다시 올리겠습니다. 여러분, 감사합니다.